여러분, 참치가 왜 참치인지 아실까요? 고래와 돌고래가 다른 것은 혹시 알고 계세요? <laughs> 안두해 고래 박사님의 강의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하이리빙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 그룹 팔도강산그룹의 하이마스터 이영자 사장님 남편 안두회입니다. 오늘 뭐 요청해서 참 본의 아니게 이러한 자리에 섰습니다만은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고래 얘기를 들려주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뭐 어떤 저는 인문과학이 아니고 자연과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보다는 여러분들의 교육을 받고 하는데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 되어서 저에게 이러한 요청을 했을 거라고 보고 재미있는 고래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고래에 대해서 아십니까? 이러면 전부 다 압니다. 아, 고래? 아, 그렇지. 여러분들의 상상 속에 고래는 전부 다 있습니다. 근데 고래에 대해서 나쁜 소리를 하는 사람은 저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고래를 왜 좋아할까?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고래 연구소장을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봤습니다. 고래 좋지. 그럼 고래가 왜 좋아? 그럼 고래를 진짜 그럼, 그럼 고래가 왜 좋아? 이러면 또 막상 그러면 그냥 뭐 그러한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결론이 도달을 하는 것은 고래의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화로 전해로 내려오는데 표류를 댔는데 섬에서 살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고래, 고래 등에 살고 있었다 하는 그러한 얘기들은 종종 들어오는 굉장히 큰 얘기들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것들이 가장 그래도 육상에서 큰 동물들을 좀 더 보여주고 있는 그림들입니다. 이러한 그림 중에서도 가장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은 고래입니다. 실제적으로 가장 큰 고래는 우리가 흰수염고래, 그, 그 남극에서 볼 수 있는 흰수염고래라고 볼 수 있는 대왕고래, 블루웨일입니다. 이것의 크기가 약 한 삼십사 미터 정도 되고 몸무게가 약 한 백팔십 톤 정도가 자랄 겁니다. 가장 크게 자라는 것들이. 수명은 약 한 백 년 남짓을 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또 보면 humpback whale, 요즘 가장 그게 우리 breaching이라 그러죠. 꼬리치기를 잘하고 잘 날아가는 우리 티비에서 가장 많이 선전이 나오는 고기가 humpback whale입니다. 우리가 혹등고래라고 부르는 고래입니다. 그런 것들 한 약간 십오 미터 정도가 되고, 우리가 바다의 제왕이나 상어라는 것은 가장 큰 크기가 약 한 육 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러고 보면은 대왕고래가 엄청 큰 것이죠. 그러면 이게 지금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 사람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사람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의 사람이 약 한 이천칠백 명 정도의 무게, 무게 정도가 됩니다. 코끼리 약 한 사십 마리 정도의 무게가 되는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환상이 가장 고래를 좋아하게 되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것들은 고래가 사람을 해쳤다는 얘기는 거의 나오질 않습니다. 고래는 항상 사람을 도와주고 이로운 동물들이고 자기끼리도 서로서로 도와주고 하는 그러한 것들 때문에 고래에 대한 환상과 현실이 좀 맞아떨어져서 고래에 대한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고래하고 어류하고 차이가 뭘까요? 가장 첫 번째는 고래는 숨을 쉽니다. 허파로 숨을 쉽니다. 어류는 아가미로 숨을 쉬죠. 그럼 고래가 허파로 왜 숨을 쉬게 됐을까? 고래는 육상에서 기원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육상에서 바다로 갔기 때문에 허파를 그대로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고래가 바다로 간 이유는 육상에서의 먹이 경쟁에서 피하기 위해서, 너무나 먹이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바다로 간 것입니다. 사실 실제적으로 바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모르는 사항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바다에 대해 아는 것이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차이는 뭐냐? 어류는 알을 낳지만은 고래는 새끼를 놓습니다. 고래는 새끼를 놓기 때문에 물론 어류 중에서도 뭐 난태생이라 그래서 난과 뭐 새끼를 같이 놓는 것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알을 낳습니다. 세 번째의 특이점은 꼬리 지느러미를 보시면 압니다. 고래의 꼬리 지느러미는 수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류의 꼬리 지느러미는 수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건 왜냐 하면은 고래는 숨을 쉬어야 되니까 물 위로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수, 수직으로 되면 올라오기가 힘들겠죠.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 때문에. 그럼 고래가 한 번 들어가면 숨을 몇 분이나 참을 수가 있을까? 약 한 이십오 분, 돌고래 같은 경우는 약 이십오 분, 길게는 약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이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장 깊이는 약 한 뭐 천 미터까지도 내려간다는 그러한 뭐 향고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게 딱 차이가 나는 것들은 이러한 것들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요즘 티비에 많이 나오는 거죠. 고래상어라고 나오죠. 그럼 이거는 고래상어는 고래입니까? 어류입니까? 궁금하시죠? 이거 뒤 옆에서 딱 보시면 꼬리, 꼬리 지느러미를 보시면 압니다. 수직으로 되어 있으니까 상어죠. 이건 상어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도 사실은 제주 아쿠아리움에 고래상어를 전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고래상어를 전시를 했다가 방류를 했습니다. 저도 거기에 참여를 했습니다만 자연보호를 해야 된다고 방류를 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고래상어를 위해, 보기 위해서 뭐 여러 사장님 중에도 그런 분이 있을 겁니다. 스쿠버를 하기, 하기 위해서 뭐 남태평양으로 간다 이러면, 그럼 우리나라에는 고래상어가 잡힐까요? 물론 잡힙니다. 일 년에 뭐 몇 마리라고 정기적이지는 않지만은 동해안에 따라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정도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문제점들이 한 개가 있습니다. 고래가 그러면 그물에 들어왔습니다. 그물에, 그물에 들어왔으면은 이것을 지금 현행 법상으로는 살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물을 찢어서 고래를 살려줘야 된다. 근데 실제적으로 어업 현장에서 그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기 고기 잡기도 바쁜데 이걸 그냥 살려주게 자기 그물 잡은 고기를 뜯는다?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법률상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살려가지고 수족관에 넣어가지고 살릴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은 그, 그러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것들이 더 고래상어를 위한 것일지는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실제로 이, 이 고래상어는 그 타이완 그 대만 쪽으로 가게 되면 실제적으로 잡아가지고 삭스핀으로 잡고 전부 다 좀 죽입니다. 그런 경우도 허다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아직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조금 다른 측면이 좀 나타납니다. 그럼 우리가 또 흔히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고래는 고래가 있고 또 돌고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고래는 뭐고 돌고래가 뭐냐? 그럼 어떤 거는 고래라 그러고 어떤 돌고래라 하느냐? 그럼 이거 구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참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성인이 이것을 들 수 있느냐? 성인 두 명이서 들 수 있느냐, 들 수 없느냐의 크기로 고래와 돌고래를 구분을 한다. 그것도 좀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럼 뭐 힘센 사람이 들면 큰 걸 들고 작게 들고 그거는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기준을 정한 것이 최대 성어의 크기가 가장 큰, 가장 컸을 때의 크기가 사 미터가 넘어가면은 고래라 그러고 사 미터보다 적으면은 돌고래라고 그럽니다. 근데 지금까지 그거는 그 학계에서도 그렇게 전부 다 정해놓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또 여러분들 궁금한 게 돌고래가 지능이 얼마 정도 될까? 제 지금 저 그림에 보이는 것도 왼쪽에 그런 게 제 사람의 사람의 어, 이게 뭐고 뇌고 오른쪽이 돌고래의 뇌입니다. 크기가, 그, 크기가 굉장히 좀 비슷하죠. 그 지능이라는 것은 전체 몸무게에서 뇌가 차지하는 무게가 굉장히 큰, 거의 좀 비슷하다고 전부 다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기의 몸무게에 비해서 뇌가 굉장히 큰 편에 속합니다. 근데 돌고래도 딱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 근데 그 대신에 돌고래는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크게 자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정을 해보건대 약 한 육, 칠 세 정도. 그 이건도 근데 이거는 인간의 그 지능지수 측정 방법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한 칠십, 팔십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미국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등에는 돌고래 부대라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실제적으로 비사에 의하면 베트남 전쟁에서도 돌고래 부대가 직접 사용이 되었다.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왼쪽에서는, 왼쪽 그림은 우크라이나에서 돌고래 훈련을 시킨 버리고 오른쪽은 미국에서 훈련을 시키는 그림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폭탄을 달아서 전부 다 전쟁에 이용하기도 하고 실제적으로 그 바다 속에 있는 어뢰나 기뢰를 탐지하는데 돌고래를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뭐 사람의 편의에 의해서 굉장히 좀 이러한 문제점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러한 부대들이 전부 다 없어졌다고 그러는데 그건 뭐 군사적인 기밀이니까요. 그럼 우리나라 바다에는 고래가 얼마 정도 살 수가 있을까? 몇 가지 종류가 살고 있느냐? 약 한 삼십오 종 정도가 살고 있다고 혹시라도 한 번씩 나타나는 것들을 포함을 했어요. 동해안에는 한때 고래가 굉장히 많았다는 것이 있습니다. 일제시대에는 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앞 동해 바다에 와서 고래를 잡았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 양키 웨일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 실제로 고래를 잡았고 동해안에 고래가 많다고 그래서 동해를 경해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의 우리나라의 근방에서 큰 고래를 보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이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제가 지금 여기 그림을 몇 가지 모려놨던 거는 혹시라도 한 번씩 나타났던 고래들을 나타낸 것들입니다. 특히 두 번째, 위에서 두 번째 나타난 북방 긴 수염고래라는 것은 이천십오 년도에 사십 년 만에 우리나라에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에 나타나서 남해 저기 이제 미조라는 데가 홍합 양식장에 이것이 그물에 걸렸습니다. 저희 팀들이 전부 다 실제적으로 구조를, 구조를 나갔었습니다. 나가는데 워낙에 커가지고 근처에 가기도 힘들었습니다. 해경까지 동원이 돼가지고 구조 작업을 펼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밤이 깊어서 구조 작업을 다 못하고 다음날 아침에 갔는데 사라졌습니다. 그 줄을 끊고 사라져가지고 지금까지 뭐 살아있을 것으로 저희들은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고래가 종류가 많이 줄었다는 것은 굉장한 문제점이 됩니다. 생태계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굉장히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 사회하고 마찬가지지만은 우리의 생태계도 diversity와 sustainability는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면 고래가 많다 적다, 특히 바닷속 일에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한 기준들을 참 잘 정하지 못하면 사람이 많다는 사람은 이 사람의 기준이 다르고 저 사람의 기준이 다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 고래가 몇 마리가 있느냐, 이것을 밝히는데도 거의 한 이십 년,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저희들이 그 연구를 하면서 그러면 기준이라고 정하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연구한 최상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몇 마리가 있는가를 알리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다섯 종류에 대해서 밍크, 그 밍크고래, 또 동해안에서 나는 낫돌고래, 큰돌고래, 뭐 아마 여러분 제주도 그 남방 큰돌고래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뭐 제돌이, 삼팔이, 춘삼이 수족관에 불법으로 잡혀 잡혀있던 것들을 방류를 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한 고기들에서 몇 마리 있다는 것들을 전부 다 우리가 밝혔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제주도에 가시게 되면 요즘에는 남방 큰 돌을 보는 관광이 굉장히 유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과학자로서 한 가지 권고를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 가까이 가서 먹이를 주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즐겨서 좋아하십니다. 하지만 야생에서 하는 것들은 그대로 놓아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먹이 주는 것들은 가능하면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 가까이 접근하는 것들로 가까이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먹이를 작게 주게 되면은 우리는 그걸 그대 거지근성이라고 그럽니다. 작게 주게 되면은 가까이 따라와게 돼서 오히려 큰 상처를 입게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로 보면은 티비도 많이 나오고 신문도 많이 나오고 바다의 로또 이래갖고 막 고래고기가 잡히면은 바다의 로또가 잡혔다고 이렇게 합니다. 이러한 말들이 왜 생겨났느냐? 고래고기는 전 세계적으로 전면 잡는 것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금지가 되었습니다만 우리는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잡았습니다. 뭐, 뭐 시험조업이라는 핑계하에 잡다가 어느 날 미국 대사관이 우리나라의 그 이제 수산청을 찾아와서 너가 자꾸 이따구로 할래? 진짜 막말을 해가지고 너가 앞으로 일하면은 너희들이 우리나라에서 명태를 못 잡게 하겠다. 그러니까 갑자기 아이고 부랴부랴 해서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우리나라는 포경이 전부 다 금지가 되었습니다. 금지가 되었다 보니까 그 대신에 우리나라 연안에 보면은 여러분도 나가서 보시면 양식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물을 쳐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 우연히 잡히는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건 어쩔 수 없지 않느냐. 그러한 것들이 잡혀서 오게 되면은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는 것들을 로또라고 그럽니다. 고래 안 잡히는 것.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고래 식문화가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식당들이 있습니다. 특히 서울에는 잘 없지만은 제가 일일이 한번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한, 제가 그, 그때가 한 십 년 전에 이렇게 이백오십 개 정도가 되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줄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아직 식문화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비싼 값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고래를 전부 다 이제 못 잡게 했는데 그럼 실제적으로 전부 다 안 잡고 있느냐? 그 우리가 보면 일본의 예를 들지 않습니까? 일본은 잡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고래를 관리를 하는 게 국제포경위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전부 다 못 잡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포경위원회 탈퇴를 하면서까지 자국민들이 워낙에 고래를 잘 먹으니까요. 그렇게 하고 있고, 우리들 혹시 저 북방으로 여행을 가시게 되면은 노르웨이나 아이슬란드 같은 경우는 상업적으로 이걸 잡습니다. 또 국제적으로 허용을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고래고기 아니면 먹을 게 없는 나라들.
오츠케해나 뭐 그린랜드나 이런 데는 또 뭐 인도네시아 섬나라 중에서도 고래로 먹고 사는 데는 우리가 생존 어업이라 그래서 전부 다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지금은 이러한 형태로 고래고기 나오지 않습니다. 옛날에 장생포에 가면은 고래고기가 이러한 형태로 나옵니다. 고래고기가 뭐 구미니 십미니 이런 말이 아홉 가지 맛이, 맛이 나니 열 마리의 맛이 나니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들 합니다. 근데 뭐 실제적으로 뭐 이거는 불법으로 잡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드실 것들도 있지만은 뭐 굳이 또 먹는다고 서로 상대방을 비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식문화가 남아있다는 것도 또 아셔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본에서도 사실은 고래를 많이 잡고 있지만은 우리 과학자들과 직접 얘기를 해보면은 일본에서도 이러한 고기보다는 자꾸 이제 패스트푸드 쪽으로 많이 옮겨가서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어느 순간 되면 이거는 좀 지금까지 남아있지만은 앞으로는 없어질 거라는 것들이 뭐 저희 그때 생각입니다. 실제적으로 고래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직접 많이 접해보면은 저희들이 동해안에서 직접 조사를 가서 보면은 무리를 지으다가 한 마리가 죽어가고 있으면은 다른 마리들이 계속 숨을 쉴 수 있도록 밑에서 떠받쳐 줍니다. 그러한 것들을 저희들은 보면서 그런 것들이 비비씨에도 제공을 하고 그러한 것들이 방송에 나오고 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굉장히 도와주고 협동하는 것들이 우리 사회와 굉장히 많이 좀 흡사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면서 고래에 대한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뭐 고래를 어떤 사람들은 보호를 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잡아야 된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지만은 그거는 그때그때 사정에 따라서 보조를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피치 못해서 그런 일도 이제 벌어지는 경우도 생기니까 서로 합의를 이루어서 같이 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고래 얘기는 이만큼 하면 될 것 같고, 사실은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또 살아오면서 느끼는 것들이 이게 빌 게이츠가 한 말 맞죠. 그죠? 인생은 결코 life's not fair, just used to it. 인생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 근데 이 사실이 익숙해져라. 이건 익숙해지라는 것은 공평하지 않으니까 많이 노력을 하라는 뜻일 겁니다. 많이 노력해서 그 불, 부, 불, 불공평한 것을 뛰어넘으라는 뜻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러한 것들을 느끼고 서로서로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저희들이 보면은 저희들도 승진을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과 많은 접촉을 하게 됩니다. 아, 승진을 하기 위해서 먼저 이 사람에게 많은 공을 들입니다. 공을 들여보면은 실제적으로 내가 공을 들인 사람한테 이득을 받는 것보다는 전혀 새로운 사람이 와서 도움을 줍니다. 저도 그러한 경우들이 한 서너 번 있었습니다만은 장관을 지내시면 제가 한번 직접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저를 왜 도와줬습니까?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랬더니 그분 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한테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면 고마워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그렇게 도와주면 돼. 아마 여러분들이 하이리빙 사업을 하는 것도 그러한 마음으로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구입니다만 두려움 없이 화이팅 하자. 사실은 쫀다고 잘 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사업이 많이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두서없는 말씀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